작년 시합 때 그 안고 바뀌었는데
오늘 백오십이까지, 백오십일까지 나왔던데.
아, 그거 잘못 나온 거예요.
<laughs>
아, 이제 잘못 나온 거예요.
아, 그래요?
백사십팔 나왔어요.
아, 백사십팔?
예, 여기 잘 나와요.
어, 그래, 백오십 나오면 <laughs> 좋긴 할 텐데.
예, 기분만 좋고 백사십팔 나와요.
네. 음. 그리고 또 구속 자체는 지금 시점을 생각하면 느리진 않은 것 같거든요. 백사십팔도.
예, 그런데 이제 변화구 같은 거를 이제 저번 경기 때 변화구가 잘 안 되는데 확실히 이제 두 번째 경기 들어보니까 송시영 코치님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이제 용기 선배님이 좀 체인지업 던지는 부분에서 코치님 이제 송 코치님이랑 얘기를 해가지고 좀 어떻게 던질지 생각했는데 오- 오늘 이제 던졌는데도 이제 좋았을 때 그 체인지업이 나오는 것 같고
음. 음.
전체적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약간 일 회는 커브가 살짝 안 되는 것 같더니 바로 이게 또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. 좀 어땠는지. 예.
커브 같은 부분도 이제 전에 계속 안 됐었는데 이제 중심이 약간 안쪽에 이제 모여 있어야 되는데 계속 뒤로 빠져가지고 계속 빠진 것 같은데 그거 이제 영상 보고 나서 다음 경기 때 이제 좀 안쪽에 중심 모아놓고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또 잘 돼가지고 변화구가 오늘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
음. 지금 이제 두 경기 연습 경기를 했는데 좀 첫 경기는 홈런이 하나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네.
네, 체인지업 나왔어요.
아, 그게 체인지업이었더라고요.
네.
아, 그래서 좀 두 경기 했을 때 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처음에 했을 때는 사실 마운드가 너무 완전 미끄러워가지고 마운드를 핑계 아닌 핑계인데 핑계죠.
네. 음.
마운드가 좀 안 좋았는데 확실히 여기서 던지니까 땅이 좀 안 밀리고 잘 박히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타자 또 시합도 오랜만에 했기 때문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첫 경기도 그냥 나쁘지 않았는데 두 번째 경기 이제 갈수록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지금 뭐 페이스는 나쁘지 않다고 보면 보니까 구속만 보면은 페이스는 확실히 좀 빨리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
네. 뭐 일단 날씨가 좋아가지고 롱토스, 롱토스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팔 스피드도 많이 올라오는 것 같고, 음, 일단 날씨가 좋아가지고 공을 이제 세게 세게 던질 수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좀 올라온 것 같아요.
혹시 비시즌에 이제 시즌을 준비하면서 올해 좀 변화를 준 부분이 있나요?
어, 아니 그런 건 없고 이제 작년에 이제 가을 야구 할 때 좀 밸런스 부분이 괜찮아가지고 그때 좀 기억을 좀 잘 살리고 그때 이제 밸런스로 이제 던지, 계속 던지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어, 작년에 좀 부족했던 뭐 커브, 커브나 좀 체인지업이 좀 잘 안 됐는데 그 부분 좀 중점적으로 연습하고 있어요.
음. 지금까지 아까는 뭐 얘기하기 잠깐 얘기하긴 했는데 커브나 체인지업은 뭐 지금 시점에서 좀 어느 정도 만족을 좀 하시는 부분이 있나요?
어, 오늘은 이제 체인지업이
음.
괜찮았고 체인지업도 괜찮았고 커브는, 어, 커브는 진짜 오늘 좀 더 괜찮았고 해가지고 더 좋아지려고 이제 더 하고 있어요.
지금 아직은 뭐 이 이닝씩 던지고 있는데 앞으로 좀 이닝은 좀 늘려가실 마음이 있, 있으신지.
네. 네. 네, 이제 점점 이닝 늘어나면서 좀 더 이제 어, 몸이 더 올라오게끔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캠프 막판에는 이제 한 삼 이닝까지는 던지고 아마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버스가 와서 혹시 마지막으로.
네. 사실 이번에 애리조나 캠프에 못 간 게 좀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네. 어, 그런 부분 또 게임 일단은 시합을 많이 하니까요. 여기서 제가 뭐 부족했던 부분 이제 채우려고 이제 팀에서 이제 그렇게 주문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저도 부부, 부족한 부분을 이제 아니까 어떤 게 부족한지 그래서 이제 타자들이랑 이제 많이 상대하면서 하는 것도 이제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작년 시즌 막판에는 좀 불펜에서 뛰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또 내년에 선발로 돌아오고 싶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올해 목표는 당연히 이제 선발 로테이션 진입이 목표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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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독님께서도 면담했을 때 선발로 준비하라고 하셨고 네, 선발로 잘 준비 네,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
그 최근 삼 년 동안 사실 십 승이 되지 않았잖아요.
과정, 과정도 좋고. 네.
그래서 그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을 것 같고 올해는 또 마음도 좀 마음가짐 새로울 것 같은데 또 올 시즌 각오를 얘기해 주신다면.
아, 일단 올 시즌에는 <clears throat> 성적도 당연히 좋아야겠고 하는데 일단 아프지 않고 하는 게 첫 번째고 뭐 이닝도 좀 백육십 이닝 정도는 그 이상을 좀 던지고 싶고 어, 그래, 그러려면 이제 초반부터 이제 잘 풀어나가야 되겠, 초반에 이제 일 회, 이 회, 삼 회 이제 잘 풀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중점적으로 신경 써서 하고 있는 거예요.